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네, 오늘 드디어 가차 뽑기 특패가 왔습니다. 마이크 켰냐? 제. 오. 아, 씨발. 아니.
はい、ナナミンが探してたお菓子、これだよね。
와. 아니. 뭐. 아, 공공, 아, 그래, 괜찮아. 처음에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다고 믿어. 그럴 수 있다고 믿어.
うさぎちゃんにも元気を 届けてあげて。
그래. 그럴 수 있다고 믿어. 그럴 수 있다고. 괜찮을 거야.
大丈 夫よ、リンコ。
내가 그동안 힘들게 모아놨는데 안 줄 일이 없지. 괜찮아. 제발. 응, 아니야.
またないよ
아, 씨발! 아, 제발요. 저 스타 없어요. 제발. 아, 잠깐만, 제발. 마시로, 마시로, 제발, 무공공, 제발. 아, 제발. 미쳤다. 미친, 제발, 제발, 제발. 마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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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로.
まったく、調子いいんだから。
아니, 필요 없어!
ー。いただきます。
마시로!
お返しに私のをどうぞ。
마시로 주세요. 제발요. 아, 씨발, 욕 주지 말고. 야, 씨발. 제발. Nice, nice, nice. 제발, 제발, 마시로. 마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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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로만 떠주세요. 마시로.
私をパレオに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て。
필요 없어요. 했지만은.
だろう。
씨발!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요. 제발.
血をた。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 매니저 어디 갔어? 불러와. 어디 갔어?
お疲れ様。今日もお仕事頑張ギターケース目玉焼きや。
야, 매니저 튀었냐? 매니저 튀었어? 야, 매니저 불러와서. 추추라도 주지, 그래? 매니저야! 너 둘 중에 하나 불러와.
そろそろ私たちの出
추추 아님 마시로 불러와, 너. 2번 일러, 투페 일러.
아니다, 나 생각 바뀌었다. 생각 바뀌었다.
仕事が山積みだよ。
추추 그러지 말, 둘 중에 하나 그러지 말고, 너 이번 거 마시오 집회에 들어와.
頑 張ろう。
夏といえば、
들어와.
スイートなステージ。でも。
매니저 오늘부터 모르포니카 잊지 않고 1절부터 2절까지 부른다. 그리기 싫으면. 너 노래 부를 거야? 아니면 너 그림 그릴 거야? 둘 중에 하나 골라. 그림 그릴래? 노래 부를래? 너 튀지 말고 봐라.